아오시마 무한롱. 아, 속도 엄청난데? 와, 이게 더 빠르네. 와, 아오시마 장난 아니랜다. 야, 이거 속도 장난 아닌데, 이거? 와! 잡으세요, 잡으세요, 이거. 유튜브에 하도 엉터리 소리가 많아서 센 모터들, 그리고 일본 모터랑 중국 모터, 그리고 우리나라 모터, 플리즈마 대시, 뭐 울트라 대시, 스플린트 대시, 소닉 레이서, 그리고 진솔 모터 RPM 10만짜리, 그리고 아오시마 64,000, 뭐 아오시마 61,000입니다. 그리고 가장 기대되는 거 아오시마 무한롱 속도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볼게요. 그리고 청룡모터, 모터들마다 속도가 얼마나 차이 나는지 오늘 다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미니카는 에끝 미니카입니다. 이거 대대경 힘이 많이 필요하죠. 대대경은 힘이 약하면 대대경에서 이제 발휘를 못해요, 속도를. 왜냐면 한 바퀴 구를 때 들어가는 힘이 많이 들잖아요. 바퀴가 커지면 커질수록. 대대경은 곧 기어비가 낮아진다는 걸 뜻합니다. 그런데 아오시마 일본 모터들은 힘이 좋아요. 그래서 아오시마 무한롱이 좀 기대가 되는 거죠. 이 진솔 모터가 지금 진솔 모터 12만짜리가 없습니다. 제가 대전에 있어가지고 그게 요거는 10만짜리고 12만짜리가 최고 속도가 0.77인가 찍었습니다. 0.77. 0.77 깰 수 있나 비교 한번 봐야죠. 그리고 우리의 청룡모터 이게 엄청 빠르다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게 과연 몇 초를 찍나? 제 생각엔 스프린트 대시랑 거의 동급일 것 같습니다. 플리즈마 대시 급도 안 될 것 같아요. 마음 같아서는 여기 있는 모터를 전부 다 해보고 싶은데 여기 있는 모터들은 이제 뭐 잘 모르는 분들도 많고 어떤 모터인지 저도 잘 그냥 이름만 아는 거죠. 여기 그 유명한 예전에 유명했던 이게 뭐지? MNY? 예, MNY 모터도 있었고 뭐 골드챔프, 그리고 뭐지? 뭐 이건 뭐야? 뭐 고속냉각 모터 엄청 많습니다. 종류. 제트파워, 비비 모터, 좀 알만한 모터, 좀 센 모터. 아, 요거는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오시마래. 이 아카데미 골드블랙. 요게 프리즈마 대시보다 좀 세요. 여튼 대표적인 모터만 하는 겁니다. 아, 여기 전투카용 모터가 있네요. 전투카용 모터. 요게 진솔에서 나온 거예요. 저도 몰랐는데 이게 진솔 거더라고요. 전투카용 모터가. 이게 컴백 1,000원짜리.
왜 전투카용 모터냐면 이게 약해서 우리 전투카 하면 서로 팡 부딪혀지잖아요. 그래서 이게 전투카용 모터로 나온 거는 스플린트 대시입니다. 왜 스플린트 대시냐? 스플린트 대시 유명하니까 어느 정도 속도인지 대충 알잖아요. 예, 그래서 스플린트 대시로 합니다. 트랙에 돌리기 전에 일단 뻥튀기가 심하지만 이게 실제 속도가 아니라고 제가 많이 설명했습니다. 회전 속도예요. 몇 킬로 나오나 한번 볼게요. 여기만 대면 돼요. 예, 그대로 대면 돼요. 스플린트 대시 46km 나옵니다. 예, 트랙에 돌려볼게요. 요게 스플린트 대시입니다. 우리가 에끝미니카 사면 딱 요 속도가, 와, 스플린트 대시 왜 이렇게 빨라? 오랜만에 봐서 그런가? 왜 이렇게 빠르게 느껴져? 스플린트 대시 랩 타임이 1.31, 1.19, 1.22, 1.2초가 평균입니다. 1.2초가. 예, 빠른 거예요. 1.24. 스플린트 대시 1.24. 다시 한번 볼게요. 요 정도 속도입니다. 1.24. 요건 아오시마 61,000입니다. 64,000 아니라 61,000. 아오시마 중에 한 등급 낮은 거. 요건 몇 킬로 나오나 볼게요. 아, 됐어요. 스프린트보다 훨씬 많이 나옵니다. 69km 나오네요. 실제 속도는 아닙니다. 69km. 이제 트랙 한번 돌려볼게요. 아오시마 61,000입니다. 64,000이 아니라. 아오시마 61,000. 아, 왜 이래 또. 아, 왜 이래. 아우, 소리 장난 아니다. 61,000. 우와. 와, 무섭다. 아오시마 61,000보다 무서워, 무서워. 자, 이게 아오시마 61,000입니다. 이거보다 더 센 모터가 줄줄이 있어요, 앞으로. 이게 아오시마 61,000이에요. 랩 타임이 0.93. 와, 이거 뭐야? 0.8초까지 줄었어, 61,000이. 와, 이거 0.8초까지 줄었습니다. 이거는 많이 돌려가지고 탈지는 지금 따로 안 돼 있는 상태예요. 그 손으로 돌리면 돌아는 가는데 싱 하고 막 그렇게 돌리는 상태는 아니에요. 그리고 카운터 기어 절단 작업도 안 했습니다. 그냥 가운데 홈만 팠어요. 그리고 저번에 제가 이 미니카 이 살 파는 거, 살 겁나 파는 거, 이거 무게 거의 안 줄여진다고 다 파봤자 플라스틱 이거만큼밖에 안 돼요. 그 무게는 거의 의미 없다고 제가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살 안 판 겁니다. 아예 안 파놨죠, 지금. 자, 요거는 이제 패스할게요. 요거는 의미 없기 때문에 바로 주행으로. 아오시마 64,000입니다. 아까 61,000이었죠. 64,000. 요게 한 몇 초였더라, 저번에. 여튼 요겁니다.
예, 요 정도 속도입니다. 거의 비슷한데 0.86. 왜 안 찍혀? 왜 안 찍혀? 너무 빠른가? 안 찍혀. 0.85 정도 나옵니다. 0.85 정도. 아까가 0.9 몇이었죠? 그러니까 0.9 맞아요. 61,000이 0.9 한 여기 6, 요게 한 0.85. 야, 그러면 아오시마 무한로 끼우면 0.7초대 진입하겠는데요, 이거? 다음은 소닉레이서입니다. 올디에서 나온 모터 4종 중에 이게 두 번째로 센 거예요. 플래시레이서가 제일 센데 플래시레이서는 지금 없습니다. 그래서 소닉레이서 대체하는 거예요. 요게 아오시마 64,000이랑 거의 비등비등해요. 거의. 뭐 힘은 아오시마 더 좋지만 요게 RPM이 좀 더 높습니다. 에서 두 번째로 센 모터 소닉레이서입니다. 아우, 소리 봐. 아우, 장난 아닙니다. 그냥 비슷할 것 같은 속도는 보이지도 않아, 보이지도 않아. 0.72! 0.72 찍었어! 71! 0.70! 0.70 최고 속도입니다, 지금까지. 0.70! 다시 한번. 69! 0.69 찍었어요. 70! 6, 야, 이거 뭐야, 모터. 야, 야, 최고 속기록. CH! 이번엔 청룡모터입니다. 청룡모터 일단 스피드 체크 한번 해볼게요. 된 것 같아요. 야, 청룡모터 엄청납니다. 야, 70km 찍습니다, 청룡모터. 아까 아오시마가 더 높지 않나요?
60, 걔가 60만 나와.
그러니까 걔가 69km였는데 69km였는데 초가 아마 0.92 나왔어요. 그쵸? 0.92. 그러니까 요거는 청룡 뭐야? 야, 청룡 뭡니까? 스피드 체커기에서는 엄청 70km 나왔는데? 1.15, 17, 36? 1.98까지 찍었네. 1.15, 1.17, 1.12, 1.13. 스플릿 대시보다 조금 더 셉니다. 스플릿 대시보다 조금 더 세. 이거 뭐야, 이거? 자, 이거는 뭐냐면, 이 청룡모터가 회전만 빠르지 힘은 없다는 뜻이에요. 뭐야? 이렇게 회전만 빠르고 힘은 없는 모터는 이 무거운 타이어 끼우잖아요. 만약 뭐 이런 타이어 이렇게 끼우잖아요. 그럼 더 느려집니다. 이거는 우리의 추억의 블랙모터입니다. 하버드와 뭐 예전에 블랙모터 어렸을 때 1980년대 90년대 초반을 주름 잡던 국산 소위 블랙모터. 뭐 MI 모터나 뭐 그 당시 르망 모터 Z3만 그보단 약했죠. 그래서 추억으로 한번 돌려보는 겁니다. 블랙모터 얼마나 나올까? 에끝미니카에. 그러니까 1980년대와 2020년도의 조합이죠. 블랙모터. 블랙모터가 청룡모터보다 더 빠른 것 같은데? 비슷한가? 야, 똑같습니다. 청룡모터, 블랙모터 거의 똑같습니다. 1.14, 1.19, 14. 아, 20 한번 찍네요. 08, 16. 야, 이거 똑같다고 봐야죠. 블랙모터랑 청룡모터랑. 다음은 예정이 없던 전투카 모터 요거 한번 해볼게요. 컴뱃 모터. 왜냐면 요거 예전에 제가 테스트 한번 했어요. 이 모터를 언제 테스트했냐? 아, 영상을 안 올렸구나. 요게 힘이 좋아요. 힘이. RPM보다 힘이 좋습니다. 힘이. 타미야 기어 모터보다 좀 세요. 랩튠 모터보다는 좀 약한 것 같아요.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거 몇 초 나오나? 전투카용 모터. 아, 어마어마하게 돌다가 이게 부드럽게 조용하게 도니까 마음이 편안하네. 아주 그냥 마음이 편해. 아이고. 일단, 1초 때는 진입해서 1.64, 60, 58, 점점 빨라져. 58, 59, 1.59, 전투카 모터 13모터보다 좀 세고, 기어 모터보다 좀 센 거, 야, 이 정도입니다. 전투카 모터. 야, 에끝미니카니까 전투카 모터도 속도가 꽤 나옵니다. 이게 기어 모터보다 한 단계 센 거예요. 1.59가 이 정도 속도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0.78 이거 속도 두 배라는 거죠. 이게 100km면 아까 소니에서나 아오시마 이런 것들은 200km라는 겁니다.
한번 볼까? 아, 최고가 0.15입니다. 15. 0.15가 아니죠. 1.5죠. 지금까지 최고 기록이 소닉 레이서죠. 0.69를 찍었어요. 0.69는 어떻게 이제 그냥 뽀록으로 찍힌 것 같고, 한 72, 73, 뭐 75 요 정도가 이제 정상인 것 같은데, 예전에 제가 올린 그 진솔 대 플래시 레이서 영상 보신 분은 거의 없겠지만, 거기 보면 소닉 레이서보다 플래시 레이서가 세거든요. 진솔 모터가 플래시 레이서를 그냥입니다. 지금 그래서 진솔 모터를 껴놨어요. 진솔 모터 과연 몇 초 찍힐 것인가? RPM 10만짜리, 12만짜리 모터는 대전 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소닉 레이서보다 더 빠르다면, 이게 10만인데 12만은 월등히 빠르다는 거죠. 근데 저 소닉 레이서가 좀 뽑기가 잘 된 것 같기도 하고, 아, 저렇게 안 센데 저 왜 이렇게 세? 아, 무슨 아오시마 뭐하는 모터 세? 국산 전환정밀에서 만든 RPM에 집중했지만 힘은 살짝 떨어지는 RPM 10만 진솔 모터입니다. 어우, 소리 봐! 아! 재도전 진솔. 아, 생각보다 안 빠른 것 같기도 하고 빠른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습니다. 소닉이 더 빠른 것 같기도 하고 아오시마 6만 1000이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아오시마 6만, 계속 느려져. 모터 열받았나? 이거 뭐야? 1.7! 최고속도 0.94. 아, 진솔 모터가 0.94 최고속도. 아, 마탱이 간 것 같습니다, 이 모터. 아, 이 진솔 모터가 RPM이 흔들립니다. 정상이 아니에요. 예, 요거 좀 RPM이 흔들려요. 요 진솔 모터 테스트는, 이거 무효예요. 이거 모터가 상태가 안 좋습니다. 이 진솔 RPM 10년 모터가 제가 알기로는 이게 이제 13모터에서, 할 수 있는 아마 최대의 자석을 넣었을 거예요. 자석 힘은. 가운데 심지가 이제 구리심이 얇아가지고, 힘이 딸려서 그런 거지. RPM은 그 가운데 심지에 있는 구리심이 좀 얇을수록 올라갑니다. 여튼 이 자석을 너무 세게 하는 바람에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부하점을 넘은 거죠. 그래서 온도가 조금만 올라가도 이게, 뜨거워, 씨.
건조대에서 뜨겁네.
예, 긁리고, 그리고 건조기도 겁나 뜨거워지고, 모터도 겁나 뜨거워지는데, 이게 그냥 뜨거워지면 RPM이 확 떨어집니다. 이게 좀 불안전한 모터예요, 이 모터가. 근데 뽑기 잘 되는 모터는 좀 잘 버텨준다는 거. 예전에 테스트했던 건 뽑기가 잘 된 모터였고, 요거는 그냥 뽑기가 좀 안 된 그런 모터입니다. 아오시마 무한롱으로 다시 한번 테스트를. 소닉 레이서보다 아오시마 무한롱이 더 세거든요, 이게. 경험상. 아오시마 무한롱이 진솔 그 10만 모터, 지금 방금 막간 모터, 그게 정상인 진솔 모터랑 동급입니다. 소닉 레이서가 그보다 낫단 말이에요. 예전에 테스트했을 때 확실히. 그때 테스트할 때 배터리도 서로 바꿔 껴보고, 차도 바꿔봤죠. 그런데 진솔이 더 빨랐단 말이에요. 플래시 레이서보다, 소닉 레이서보다 한 단계 높은. 그런데 아오시마 무한롱이 소닉 레이서보다도 약하게 나온 게 좀 이상해서 다시 한번, 예, 테스트를 해봐야겠어요. 테스트입니다. 아오시마 무한롱. 아, 더 빠른 것 같은데, 소닉 레이서보다. 0.7초대인가? 6초대인가? 0.73, 73 최고, 85, 79, 80, 85, 78, 78, 79, 73, 80, 78. 이게 소닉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소닉 레이서랑. 지금 좀 알고리즘에 빠졌습니다. 왜냐면 지금 소닉 레이서가 제일 빨라요. 속도를 제가 다시 동영상 찍은 걸 보니까 소닉 레이서가 이 아오시마 무한롱보다 조금 더 빨라요. 확실히. 이거는 0.85, 87, 90 하다가 78 찍고 75 찍고 73 찍었지만 소닉 레이서는 78, 75, 70, 72, 70, 72 하다 69 찍었잖아요. 제가 예전 지금까지 테스트한 결과로는, 지금 말고요, 예전에 소닉 레이서보다 플래시 레이서가 더 셉니다. 플래시 레이서보다 진솔 모터가 더 세요. 10만, 진솔 10만이 더 세요. 진솔 10만보다 진솔 12만이 더 세요. 저번에 아오시마 이거 무한롱 64,000 있잖아요. 아까 0.85 나온 거, 0.85 나온 거, 그게 일본 모터가 힘이 좋기 때문에 대대경에서 유리하단 말이에요. 힘이 좋아서. 근데 소닉 레이서가 힘이 좋긴, 소닉 레이서도 힘이 좋아요. RPM도 좋고. 그때 힘은 일본 모터가 더 좋단 말이에요, 확실히. 그래서 아까 아오시마 64,000 있잖아요. 그게 플래시 레이서랑 거의 동급으로 나온 겁니다. 소닉 레이서랑. 근데 오늘 테스트에서는 또 그렇지 않아요. 저 소닉 레이서가 그냥 되게 잘 뽑힌 모터 같습니다. 저 소닉 레이서가. 이거는 예전에 제가 올린 영상에서 테스트 비교해 놓은 거 보면 나와 있어요. 그때 제가 이제 대대경 테스트 할 때, 대대경이면 무조건 다 빠른 것이 아니다라는 영상 보면 RPM 64,000이 RPM 2만을 극복한다. 그래서 플래시 레이서랑 거의 비슷하게 간다라는 걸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그때 테스트한 게 아오시마 64,000이에요. 무한롱이 아니라. 근데 아오시마 64,000보다 무한롱이 더 세단 말이에요. 근데 소닉 레이서도 약하다는 건 좀 이상한 거죠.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진솔 12만이 제일 높고, 지금 오늘 테스트 말고 전체적인 테스트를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 진솔 10만이랑 아오시마 무한롱이랑 비슷비슷한데, 진솔 10만, 아, 진솔 10만입니다. 10만이 조금 더 세요. 조금 더. 이건 저번에 제가 대회 참가했을 때, 아오시마 무한롱이 4.2초 나왔는데, 진솔 모터가 이게 3.8초 나왔죠. 진솔 10만이. 이게.
진솔이 조금 더 셉니다. 그 다음에 플래시 레이서예요. 요거는 확실합니다. 이제 엄청 많이 테스트했어요. 제가 제일 센 모터라고 해서. 진솔보다 플래시 레이서 밑에 있고, 대대경일 때입니다. 대대경일 때, 지금 처음부터 말했어야 되는데, 대대경일 때, 요게 중경이나 소경이면 이게 달라져요. 바퀴 지름이 커지면 커질수록 모터의 힘이 많이 필요합니다. RPM보다. 그래서 바퀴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반대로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RPM 높은 게 이겨요. 그러니까 RPM 낮으면 약해져요. 대표적인 게 여기 아오시마 64,000이에요. 이건 RPM이 낮기 때문에. 소경에서는 허리케인이 확실히 빠르지만 대대경 끼면 아오시마가 허리케인보다 조금 더 셀 겁니다. 이거 뭐 허리케인 조금 세거나 비슷해요. 여튼 진솔 다음에 플래시 레이서고, 플래시 레이서 다음에 소닉 레이서고, 소닉 레이서 다음에 허리케인, 그리고 뭐 아오시마 동급입니다. 그 밑에 뭐 아오시마 61,000 있겠죠. 61,000 아오시마. 그런데 지금 저 소닉 레이서가 지금 이 아오시마 뭐 여기 이렇게 가려는 거예요. 두 단계를 지금 두 단계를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거예요. 저게. 아, 이거는 오늘 테스트만으로 말고 좀 다른 미니카에 좀 다른 테스트 하면 다른 결과가 나옵니다. 청룡모터는 어디 있냐면 일단 이 한 페이지를 여기다 붙여요. 여기다가 이렇게 딱 붙이고 요 밑에 있습니다. 요 밑에 국산 블랙모터랑 동급이라고. 국산 블랙모터랑. 제 생각인데 저 소닉 레이서 가지고 계신 게 좀 잘 나온 거, 확실히 잘 나온 거, 뽑기 잘 나온 거고, 지금 오늘 테스트한 진솔 모터는 마탱이 가가지고 그냥 아까 봤잖아요.
뽑기가. 그쵸. 예.
RPM 흔들리는 그래서 그런 거고, 예, 그래서 그런 거고, 아오시마 무한홍 저거 있잖아.
가다가 떨어져요. 예.
저기 뽑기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예, 아오시마 무한홍이 저렇게 약할 수가 없어.
길을 한번 드려볼까?
예. 센 모터는 길을 못 들여요.
그쵸. 이건 길을 못 드리는데.
예, 센 모터 길을 못 들여요. 계속 돌리면 근데 그 저항값이 잘 맞아서 잘 될 수도 있죠.
그쵸. 예.
예. 아무리 이 소닉레이서 잘 뽑기 잘 했다 그래도 진솔, 오늘 진솔 10만 일단 마탱이 간 거니까 제일 해야 되잖아요.
예.
진솔 10만 모터 아오시마 무한홍보다 세단 말이에요.
네.
그때도 같은 에끝 미니카를 했단 말이에요. 그때도 에끝 미니카 산 거 그걸로. 예, 그걸로 테스트한 거예요.
아,
예. 그때 아오시마 무한홍이 4.2초고 진솔 모터 3.8초 나왔단 말이에요.
예.
근데 진솔 모터 12만이면 더 센 건데, 예.
그쵸.
소닉에서보다 빠르죠. 솔직히 저기 진솔 모터 10만짜리 정상인 모터로 하면은, 예, 소닉에서 이길 것 같아요.
손님에서는 그냥 이기죠.
정상인 모터. 진솔 10만. 진솔 12만은, 저는 진솔 12만 대전에 있는 건 정상이에요. 예, 제가 봤을 때 0.65까지 제가 0.65.
제가.
예, 저 미니카에서 하면 0.65. 0.65요. 와, 엄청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봅시다. 보면은,
0.65면 아까 저기 스프린트 대시가 1.2 정도 1.2 나왔잖아요.
예.
그럼 두 배라는 건데, 시속 100km에서 200km라는 건데, 저기 그냥 이제 이런 모터 잘 모르는 타미야충들 있는 그 스피드 트랙 가서 아까 스프린트 1.5초 빠르잖아요.
네. 네.
그거 들려도 와 빠르다 그러는데 진소 씨발 속도가 2배인데.
네. 아니, 그러니까 제가 스프린트 돌리다가 재미없으면 64,000원 돌려요.
예. 아, 음,
아오시마. 그러면 더 빨라요. 속도가 좀 나네? 아, 안 되겠다.
음, 어,
속도 좀 더 체감해야겠다. 그러면 바로 소닉 레이서를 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이게 막 옆에 점프카를 하거든요?
어, 네.
점프하다가 그 소리에
아, 하도 빠르니까 옆에서 보러, 아, 소리에 보러 오는구나.
오는 그 소리.
아.
못 끼냐고. 아, 저요?
그럼 그때 청룡모터라고 말을 해야죠. <laughs> 그때 청룡모터라고 말을 해야지. 그때 청룡모터라고.
저는 그 청룡 쓰레기 가지고 청룡 모터는 안 끼고 저는 이제 일본 거 아오시마 거 낀다고 테스트 한다고, 얘 에크시 얼마까지 견딜 수 있나 내가 그 테스트 하는 거라고.
음, 음, 음,
타미야 거 저 안 낀다고 그냥 재미삼아 하다가 스프린터 그나마 타미야가 스프린터 에크시 잘 맞아서 돌리는데 그거 돌리다가 이제 소리가 좀 틀리거든요.
음, 음. 틀리죠.
스프린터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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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리 나는데 아오시마 하면 따다닥 따다닥 하는데 소니 거 끼면은 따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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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나니까 그게 느껴지더라고요.
네. 그죠. 아, 음, 음,
그러면은 그때 거기 미니카 그 사장이 빠른데 못 꼈냐고.
예. 비즈니스 사연 나와가지고,
그때 한번 그랬던 적 있어요. 아, 저 타미야 거 아니라고요.
어. 에, 지금 설마 그 재미로 좀 돌아다니시는 거 아닙니까, 지금?
한 군데밖에 안 가요.
아,
그 대회를 해요.
대회를, 무슨 대회를, 7월 4일날?
거기서 이제 대회를 하는데 기본 키트하고 무슨 뭐 이렇게 비기닝 해 퍼스트 클래식을 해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오로지 이제 타미야 거만 써야 되죠.
예, 예.
그래서 제가 예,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아, 타미야 것만. 예,
사장님, 아, 저는 점프카하고 뭐 다른 거는 하고 싶은데 저는 그 베어링을 고급형 베어링 해서 그거 못 나간다 그러더니 기본 키트만 있어요.
예, 네, 예, 예, 기본 킷.
만들어 놓은 거. 딱 샀을 때 그 안에 것만 이거 딱 사면 요 안에 예, 그것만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기본 키트이에요, 그게. 예, 예.
모다 끼면 안 돼.
음.
예전에 한번 아니, 모다는 바꿀 수가 있어요.
모터 못 바꿔요.
바꿀 수가 있는데 똥모타 이거 이 기존 거 껴야 돼.
아, 그래요?
그 전에 모르고 아토믹 거나 뭐 그거 꼈거든요?
아, 음, 예,
애가 이탈을 해버리는 거야.
음.
근데 기본 키트에서는 이제 오로지
기본 킷 대회에서도 모터 바꿀 수가 있어요?
바꿀 수 있어요.
저번에 대회 보니까,
허용되는 모드가 있어요. 허용되는까지 이제 아토믹 뭐 이렇게 넵툰 있잖아요.
예, 예,
그것까지는 이제 허용되는 게 있는데 그거 꼈다가 이탈을 해버린 거야.
예.
그래가지고 그냥 그 일산모터 요거 똥모터를 끼고 하니까 애가 안정적으로 잘 돌더라고. 돌면서 예.
약하니까.
근데 결국에는 꼴찌했죠.
음,
이제 세 번씩 이제 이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음,
사다리. 근데 7월 4일날 한다고 하더라고. 그때는 기본 키트하고.
음. 아니, 기본 킷 대회는 저기 모델 선택할 수 있어요?
그냥 차 사가지고 뭐 VAC나 MAC 사시는 그런 거 상관 안 해요.
예. 음,
그냥 종류 FMN 그거 하나 딱 사가지고 그냥 조립해가지고 그냥 굴리면 돼.
음, 음.
그 대신 건전지는 거기서 이제 랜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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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딱 꼈는데 한 번 이탈, 한 번은 배터리가 없은 거야. 세 번째는 배터리까지 다 정상인 거야. 근데 이제 꼴찌를 한 거죠.
예.
두 번 다 탈락을 한 거니까.
아, 아니, 저기 타미야 거 제가 거의 모델 다 조립해봤잖아요.
예.
좀 빠른 모델이 있어.
아, 있어요.
기본 킷 중에 빠른 모델이 있어요. 제가 알려드릴게요.